여기 오키나와는 일본의 하와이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오키나와 하면 휴양지라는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쇼핑할 곳도 많아서 잘 알고 간다면 휴양과 쇼핑을 동시에 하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일본 여행하면 많이 가는 오사카나 도쿄는 사람도 많고 복잡해서 힐링과는 거리가 멀잖아요. 이번에 가보니까 오키나와는 2시간 남짓 걸리는 멀지 않는 곳에 있는 데다가 이국적인 분위기에 편안하게 놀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오키나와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쇼핑부터 관광까지 오키나와 쇼핑 가이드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키나와 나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바로 공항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아시비나 아울렛으로 갈 거예요. 아시비나 아울렛은 30에서 80% 할인율에 각 100개의 업체가 입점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비비안이 있길래 가디건 하나 사서 나왔어요. 펀칭이 뚫려있는 귀여운 패턴에 단추 디테일도 예쁘죠? 비비안 가디건이 40에서 50만원 정도 하던데 여기는 20만원대로 확실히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싸더라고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덥기도 하고 일본 하면 또 밀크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되잖아요. 초코 밀크 반반 들어가 있는 걸로 야무지게 먹어줬어요. 아시비나 아울렛은 2002년에 일본에 처음 생긴 아울렛이라는데 생각보다는 규모가 크진 않더라고요. 공항이랑 가까우니까 여행 마지막 날 공항 가기 전에 잠깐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아울렛에서 걸어가지고 8분 거리에 있는 이아스 오키나와 도요사키라는 쇼핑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아까 갔던 아울렛이랑은 다른 점은 아울렛 약간 가격대가 좀 나가는 브랜드들이 많았고 여기 도요사키 쇼핑센터는 스파 브랜드 위주로 있었어요. 공간도 넓고 실내다 보니까 시원하게 돌아다닐 수 있더라고요. 먼저 H&M 들려서 남색 치마랑 위에 핑크색 긴 티 입어봤는데 위에 티가 한 치수 작은 게 없어서 남색 치마만 사서 나왔어요. 유니클로도 있길래 들러봤는데 제품이랑 가격이 한국이랑 큰 차이는 없었고 바로 GU에 왔습니다. GU가 일본 캐주얼 의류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리걸 느낌 물씬 나는 옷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두 개 골라서 입어보고 그대로 사갔습니다. 요즘 작게 펀칭되어 있는 옷이 트렌드이기도 하고 제가 스트레이트 체형이라 딱 정핏이 잘 어울려요. 치마는 디자인도 예쁜데다가 속옷 비침도 없죠? 쇼핑센터 뽑기하는 곳에서도 가차도 해줬어요.
이거 걸렸어.
쇼핑센터에서 돌아다니다가 버스를 타고 오키나와 국제거리로 이동했습니다. 오키나와 여행 필수 코스를 뽑으라면 빠지지 않는 게 나하 국제거리인데요. 기적의 1마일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나하 최대의 번화가라고 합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얼굴에 팩해주는 곳, 손금 봐주는 곳 같이 체험할 수 있는 게 많았고 당연히 먹을 것도 많더라고요. 시장도 있어서 한번 들러서 구경해주고 가게에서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바로 돈키호테로 갔어요. 국제거리 돈키호테에서는 숙소에서 먹을 거랑 제니가 쓰는 엉덩이 비누 포함 몇 개만 가볍게 사서 곧장 숙소로 이동했어요. 어차피 북부에서 돈키호테를 한 번 더 들릴 예정이라 혹시 북부에 없을 수도 있는 인기템만 샀습니다. 숙소가 오키나와 중부에 있고 저희가 렌트를 안 해서 택시를 탔는데 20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호텔에서 픽업해주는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먼저 숙소에 픽업 서비스가 있는지 알아보고 동선을 짜는 걸 추천드려요. 2박 3일 동안 있을 숙소는 바로 더 부세나 테라스입니다. 제주 신라호텔의 모티브가 됐다고도 많이 알려져 있죠. 확실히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체크인도 다른 호텔이랑 다르게 소파에 앉으니까 직원분이 직접 오셔서 편하게 도와주셨어요. 바로 짐 풀고 저희가 저녁을 진짜 맛없는 스테이크를 먹었거든요. 근데 무려 8만 원이 넘는. 그래서 배고파가지고 룸서비스 2개 시켜서 먹었습니다. 첫날 빡세게 돌아다녀서 힘들더라고요. 아까 돈키호테에서 사온 팩을 붙이고 바로 잠들어 버렸어요. 둘째 날, 오늘은 북부에 있는 추라우미 수족관을 갈 건데 수족관 감성에 맞춰서 청 원피스 입어봤어요. 이 원피스가 허리선도 잡혀있고 넥파임도 잘 파여있어서 스트레이트 체형인 저한테 잘 어울려요. 위에 가디건까지 걸쳐주면 살탈 걱정도 없겠죠? 바닷가 view 보면서 조식 맛있게 먹어주고 셔틀 타고 추라우미 수족관으로 이동했습니다. 추라우미 수족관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양 수조가 있어요. 일본에서는 가장 큰 규모의 수족관이라고 해요. 고래상어가 헤엄치고 다닐 수 있을 만큼 엄청 크죠? 몸 길이가 8.8m나 되는 고래상어 밥 먹는 것도 볼 수 있었는데 신기한 게 몸을 똑바로 세워서 먹더라고요. 2m나 되는 만타가오리도 가오리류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포켓몬이 눈앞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나오니까 엄청 더워서 자판기에 고래상어 소다팝 뽑아 마셨는데 아이스크림 뽕따 맛이더라고요. 캔이 엄청 예쁘죠? 수족관 구경을 했으니 쇼핑을 하러 나고시로 이동했어요. 먼저 이온몰이라는 곳을 갔는데 제가 일본만 10번 가까이 갔거든요. 이제까지 가본 마트 중에 여기 이온몰이 가장 큰 것 같더라고요. 도시락 종류도 진짜 많았어요. 저희는 대형마트다 보니까 딱히 살 건 없어서 구경하다가 2층에 식당 있길래 밥 먹었어요. 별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고 디저트로 크레이프 먹으면서 바로 옆에 있는 메가 돈키호테로 갔어요. 여기 메가 돈키호테는 1층으로 되어 있어서 쇼핑하기 엄청 편했고 물건 종류도 국제거리점보다 여기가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북부에 들릴 예정이라면 꼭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당장 바를 선스틱이랑 화장품 이것저것 골라 나왔어요. 쇼핑을 끝내고 저희는 수영하러 바로 숙소로 갔어요. 숙소 바로 앞에 바다가 있길래 발도 담겨볼 겸 인생샷 건지러 원피스로 갈아입고 사진 열심히 찍었습니다. 휴양지에서 입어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 가디건도 세트라서 팔뚝살 커버도 돼요. 원피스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여행 가기 전날 쿠팡에서 급하게 주문시킨 수영복 괜찮죠? 1시간 반 정도 열심히 수영하면서 놀아주다가 사우나에서 씻고 방으로 왔습니다. 베란다에 앉아 오키나와 바다 보면서 1층에서 연주하시는 거 들었어요. 노을 보고 있으니까 내일 한국행 비행기를 잊게 만들더라고요. 숙소에서 벗어난 평화로운 느낌? 저녁 먹을 시간. 어제 산 티셔츠 입고 호텔 뷔페로 갔습니다. 역시나 맛있었고 뷰도 예쁘니까 두 배는 맛있더라고요. 부세나 테라스는 호텔 안에서 공연을 자주 하는데 뷔페에서도 밥 먹으면서 아코디언 연주를 들을 수 있었어요. 낭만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번 여행 때 산 티셔츠랑 치마 입어줬어요. 조식 먹고 바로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 공항에서 부모님이랑 친구 선물도 사고 소금 아이스크림도 있길래 먹어줬어요. 6월에 대체 공휴일 끼고 2박 3일 딱 시간이 나길래 오키나와 여행을 왔는데 좀 짧아서 아쉬웠지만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